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저는 이곳 영암 인터내셔널 서킷 상설 코스에 와 있습니다. 왜냐? 저희 팀 선수들 다음 주에 테스트가 있어서 오늘 미리 와서 한번 연습을 해보고 있는데, 좀 아쉬운 점은 서킷이 젖어 있죠. 상당히 많이 젖어 있고, 네, 지금 미끄러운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이어온 거 현재 안전하게 연습 주행 중입니다. 오전에는 한 번씩 테스트를 했고 어제도 잠깐 한 번씩 타봤고요. 이제 오늘 본격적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죠. 집중, 집중. 영찬이 주행 리뷰. 근데 영찬이는 여기는 보면은 어느 정도 템포는 찾은 것 같아. 10번 탈출할 때, 진입할 때. 여기서 물론 나도 알긴 아는데 최대한 빨리 필 수 있도록 노력은 해줘, 스티어링. 규민이가 제일 잘했던 건, 내가 지금 규민이 영상 봤을 때 느꼈던 거는 뭐였냐면, CP를 네가 임의적으로 그때그때 바꿔가면서 탄 게 결과가 좋았다라는 거야. 특히 3번. 3번에서 이렇게 타봤는데 잘 가. 근데 한번 이렇게 타보니까 그게 더 좋았어. 근데 그게 실제로 데이터적으로도 빨라 보여. 규민이가 제일 잘했던 건 그거, 3번 바뀐 거. 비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거야. 예를 들면 너희 둘이 비교를 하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빨라질지를 고민하는 건 진짜 좋은 거거든. 팀 내 그런 것들이 뭐 선의 경쟁도 되고 서로 간에 도움도 되고 하는 거니까. 이거는 좀 많이 나아진 점이 일단은 다행이라고 보고, 아직까지 안 고쳐지는 점 몇 가지들은 서로 간에 복습 좀 하고. <laughs> 야, 너 너무하는 거 아니냐? 어?
약 500m 앞 80.
헤하, 안녕하세요. 페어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저는 지금 이곳 영암 인터내셔널 서킷에 와 있는데요. 김영찬 선수와 김규민 선수의 카레이서 공개 오디션이 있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마이다스 레이싱 팀에서 새롭게 팀 드라이버를 모집하는 공개 오디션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은 오늘 오디션에 참가하는 드라이버들의 대기 공간입니다. 현재 라이브로 중계도 해주고 있고 다른 선수들의 차량 기록도 함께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준비를 해주셔서 어떻게 보면 선수들끼리 좀 더 긴장도 하고 그렇게 좀 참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오늘 진짜 오디션에 참가하는 라인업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과연 이곳에서 저희 팀 선수인 김영찬 선수와 김규민 선수는 어떤 <laughs> 결과를 만들 수 있을지, 자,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영찬아, 들어가기 전 느낌은 어때?
떨립니다.
<laughs> 떨리는 거 말고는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잘할 수 있을 거야. 걱정 말고. 역시 친절한 김민성 프로 짱. 영찬아, 욕심 금물, 천천히 템포. 영찬아, 잘하고 와라. 화이팅.
이제 어느덧 마지막 참가자분의 driving이 되고 있는데 모든 드라이버분들 함께 응원해주고 있어요. 특이하게도 마지막 참가자분은 여성 드라이버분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이제 테스트가 거의 마무리돼 가는데 일단 오늘 타본 소감 어때? 먼저 영찬이.
일단 slick 타이어와 후륜의 조합을 처음 타보니까 되게 slick 타이어 그립 한계가 높은 것도 되게 신기했고, 근데 후륜 차의 경험이 없다 보니까 되게 악셀을 빨리 못 올린 게 좀 아쉽긴 해요.
그렇지. 영상을 리뷰했을 때도.
네. 그것만 이제 좀 최저 스피드만 좀 올리는 연습하면은 나중에 더 잘 탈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뭐, 그래도 재밌게 탔잖아.
네.
그치? 자, 규민이는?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타다가 웜업 끝내고 딱 감을 잡을 때쯤에 끝났어요.
<laughs> 아, 주행이 너무 짧았다.
주행도 짧고 뭐하고 해가지고
어쨌든 정해진 환경 내에서 만들어내야 되니까 모든 것들이 그래. 레이싱을 할 때는. 자, 그러면은, 자, 규민이부터 예상 성적? 과연 몇 등 할까? 자신 있게 얘기해.
3등 안에 했으면 좋겠어.
3등 안에.
Podium만.
가, 포디움. <laughs> 영찬이는?
저 합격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합격? 야, 4등은 안 돼.
그럼 3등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3등 안에?
네.
어쨌든 오늘 잘 탔으니까 조만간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기대해 보자고. 자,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마무리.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야, 이것도 연습 많이 해야 돼.
네, 엔진까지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폐회식 하고 있고요. 네, 오늘 가장 좋은 건 28분의 모든 드라이버분들이 사고 없이, 네, 오디션을 마쳤다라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팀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참가자분들, 네, 앞으로 좋은 레이스 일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좋은 기회가 되면 조만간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 자꾸 전련 드리프트 할래? 아싸.